이렇게.
아, 헤엄쳐?
이렇게.
우와.
이렇게, 이렇게.
우와.
그래. 여기 있다. 구이, 여기 있다.
꼬리.
내 누나, 이빨, 영 있네.
응.
이빨, 영 있네.
이야. 거기 있네?
이빨.
어, 아, 음, 날카롭다.
태양가. 이렇게.
하고 했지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.
이거, 이거, 이거. 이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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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우. 저고래, 타고래.
맞아, 돌고래.
버섯, 버섯, 버섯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, 그렇게 펄쩍?
어.
우와.
음, 탐방, 탐방.
천방?
어, 고래가
고래가 천방하고 있지.
해야 되지. 얘들아, 얘들아,
얘들아, 돌고래 가자.
가자.